자, 삼백삼십사 번에 이 문제를 이해하는 것부터 차근차근 한번 잘 시작을 해보자. 얘가 뜻하는 바가 뭐냐면 지금 얘는 삼 차 함수인데 생각을 한번 해봐. 삼 차 함수의 모양이 뭐 이렇게 있을 때 일이 정확하게 어딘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보다 작은 그 구간에서 삼 차 함수는 전부 다 연속이야. 그리고 어느 점에서나 일보다 작은 어느 점에서나 연속이기 때문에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똑같은 상황이 펼쳐져. 근데 문제는 얘 봐봐. 얘 지금 뭐냐면 t가 c로 다가갈 때 c의 좌미분 계수하고 c의 우미분 계수가 똑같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고 이건 c의 좌미분 계수하고 우미분 계수가 다르다라고 얘기한 거야. 왜? 좌미분 계수에다가 일을 더했을 때 우미분 계수가 된다. 이거거든. 그래서 어 그러면 x가 일보다 작은 구간 내에는 c가 없는 거야. 이해되겠어? 일보다 작을 때 뭐 일이 만약 여기 있다라고 하더라도 있잖아? 일이 만약 여기라고 하더라도 이 일보다 작은 구간 전부 다 연속해서 어떤 점을 잡아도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똑같거든. 근데 얘가 다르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치? 그럼 이 상황이 이 삼 차 함수뿐만 아니라 다른 함수, 얘 지금 이 차 함수잖아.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야. 일에서 삼까지라고 해도 그치? 일, 삼이 어딘지 모르겠어. 그래도 대충 뭐 이렇게 잡아줘도 있잖아. 이 안은 너무 매끄럽게 연속이란 말이야. 그래서 어떤 점을 잡아도 얘처럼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가 서로 달라서 좌미분계수에다 일 더해서 우미분계수 만드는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지. 이 안에 C가 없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지. 얘 일 차 함수야. 쭉 삼을 초과한 x값에서 이런 C를 발견할 수 없다라는 얘기지. 그럼 C 어디에 있어야 돼? 이런 의문이 생겨. C는 도대체 어디에 있어야 돼? C가 존재할 수 있는 구간은 C는 일보다 작은 구간에서 있을 수 없고 C는 일 초과 삼 미만에서도 있을 수 없고 C는 삼 초과에서도 있을 수 없는 거야. <laughs> 그러니 결론이 어떻게 내려져야 돼? 그치, 결론은 C는 그러면 일이거나 C는 삼밖에 없는데? 이렇게 결론을 내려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하겠습니까? 음, 좋아. 자, 그러면 한번 볼게. 음, 일단은 우리는 뭐가 필요하겠어? 그치, f prime x가 필요하겠지? 어, 뭔가가 조금 이해는 됐어요, 그치? f prime x 일단 미분을 좀 해놓자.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그 다음 빼기 사 되겠습니까? 어, 우리가 c를 찾아줘야 되는데 그 c는 t가 c로 가까이 간다 그랬을 때 c는 일 또는 어차피 삼 밖에는 안 돼. t는 일이 아니면서 일에 가까이 가는 거니까 티 일 아니다, 티 삼 아니다. 되겠지, 그치? 그게 결국 x는 일 아니고 삼 아닌 구간에서 우리가 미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범위를 쓰면 x 일보다 작다. 그 다음 범위도 정확하게 표현. x 일일 수는 없어. 그래서 등호 빼고 또 얘도 등호 빼고 x는 삼 초과. 이렇게 해서 각자 미분을 완성을 일단 해보자고. 자, 얘는 마이너스 이 엑스에다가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얘는 미분하면 그냥 b가 되는 거죠.
되겠지? 음, 세 개를 정리를 이렇게 해놨고, 그런 다음에 이제 C가 실제로 일일 때 한번 생각을 해볼게. C가 일일 때는 일 플러스 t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좌미분계수인 거야. 그지? 지금 여기서 미분계수를 지티라고 했지, 그지? 일 왼쪽을 쳐다보자고. 일 왼쪽은 여기지, 그지? 여기다가 얼마? 일 대입하면 되겠지. 일 대입하면 그때 미분계수는 삼 더하기 이 빼기 사니까 얼마가 돼? 일이 되겠지. 됐니? 이렇게 했을 때 일 우미분계수하고 같아야 돼. 일 우미분계수는 여기 x 일보다 클 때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가 나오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다. 이렇게 되겠습니까? 그럼 a는 얼마 나와? a는 사 나와. 자, a는 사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에이비, a가 사기 때문에 에이비라고 하면은 결국은 사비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사비는 음, 네 배만 해주면 돼. 마이너스 사. 그 다음 얘는 십이. 그럼 최대와 최소가 한꺼번에 보이지, 그치? 이렇게 C가 일일 때 마무리해주고 C가 삼일 때 한번 또 도전을 해볼게. C가 삼일 때는 요렇게 얘를 지우고 t는 어디로 간다? 삼으로 간다. 삼의 좌미분 계수에다가 일 더한 값이 삼으로 간다. 우미분 계수값과 똑같다. 이 식을 완성시켜주면 되는 거지, 그치? 한번 볼게. 삼 왼쪽은 누굴 봐줘야 돼? 그치? 이 식을 봐줘야겠지, 그치? 자, 일 더하기 삼 왼쪽 얘 쳐다봐줘야겠다, 그치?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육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삼으로 가까이 갈 때 우미분 계수는 삼보다 크다. 어, 여기 우미분 계수는 그냥 b일 뿐이네. 요렇게야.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식이 뭐냐면 a는 누구와 똑같다? a는 b 플러스 오와 똑같다. 이거야. 그러면 우리가 에이비의 곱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는데 에이비, 에이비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b 플러스 오 곱하기 뭐? b는 그대로 b에 대한 이 차식이네. 이 차 함수 떠올릴 수 있겠지, 그치? b제곱 플러스 오비 요렇게 되는 이 차 함수야. 그때 b의 범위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제한된 범위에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생각해주면 되겠지. 자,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야. 얘 꼭지점은 어떻게 돼? 그치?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꼭지점인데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라고 하니까 범위는 여기서 이 일부를 사용하는 거지. 이렇게. 그럼 뭐 대입했을 때? 당연히 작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최소고 큰 삼을 대입했을 때가 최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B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뭐 나온다? 어, 일 빼기 오. 마이너스 사 나오지. 얘가 최소. 최소는 아까 쟤하고 일치한다. 그지? 그럼 최대는 비 삼 대입했을 때 비 삼이다. 암산되지요. 삼, 삼은 구 더하기 십오 얼마가 된다? 이십사다. 그러면 좀 전에 구했던 우리 최대값 이 십이보다는 이십사가 훨씬 더 크지. 그래서 전체 최대는 얼마? 그치. 이십사라고 결론을 내리고 최소는 양쪽에서 일치에 빼기 사로 어, 빼기 사 가져오면 되겠죠. 자, 합은 얼마다? 어, 이십, 이십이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는 문제야. 어, 정리 한번 해볼게.